안녕하세요. 펫홀릭 고양이 생활편의 이양입니다. 오늘은 고양이 얼굴 관리 1부 눈, 코, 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목차를 보시면요. 먼저 눈, 코, 귀 관리에 대해서 차례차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눈을 보시면요. 눈은 눈곱이나 눈물을 매일 닦아주셔야 합니다. 물이나 세정제를 묻힌 거즈 또는 화장솜을 가지고 고양이 얼굴을 살포시 잡으신 다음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살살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손가락이나 손톱으로 직접 닦아주시기보다는 이렇게 거즈나 화장솜으로 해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손이나 손가락으로 직접 하면 자극을 받아서 쉽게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꼭 거즈나 화장솜을 이용해 주시고요. 혹시나 고양이 눈이 충혈되었거나 노랗고 끈적끈적한 눈곱이 꼈을 때에는 바로 병원으로 가주세요. 혹시 병에 걸렸을 수도 있으니까 진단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이 있는데요. 한번 보시고 오겠습니다.
눈 관리할 때의 준비물입니다. 이렇게 화장솜이나 거즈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눈 세정제를 준비해 주세요. 그럼 이제 고양이 눈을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정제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화장솜에 묻힙니다. 이렇게 묻히시고 주물주물해서 묻히신 다음에 고양이를 잡고 베리를 놔보세요. 고양이 얼굴을 보시면 눈곱이 이렇게 껴있는 걸 보이시죠? 아이 더러워. 자, 이제 거즈를 잡고 묻힌 면을 잘 봐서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아줍니다. 이때 너무 손톱으로 세게 하시면 고양이가 상처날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눈 안으로는 닿지 않게 조심해서 잘 이렇게 닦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자, 이제 보여주세요, 얼굴. 아이고. 네, 보이시나요? 베리가 좀 불쾌해하는데요. 눈곱은 확실히 없어졌죠. 이렇게 간단하게 세정제를 이용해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코입니다. 코 관리가 뭔가 하는 분도 계실 텐데요. 마른 콧물이나 코딱지를 제거하는 것을 말합니다. 건조할 때 특히 그런데 콧물이 마르거나 코딱지가 이제 말라붙어서 콧구멍을 막으면 고양이가 숨쉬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특히 페르시안 등의 코가 납작한 고양이는 매일 관리를 해주셔야 하고요. 고양이 놀아주시다가 혹은 사료를 주시다가 이제 고양이 코에 뭔가 이물질이 묻어 있으면 그때 이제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아까 눈 관리할 때처럼 거즈나 화장솜을 따뜻하거나 좀 미지근한 물을 묻혀서 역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살살 닦아주시고요. 사람이 쓰는 면봉은 고양이가 이렇게, 그러니까 면봉이 딱딱하기 때문에 고양이에게 큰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코도 마찬가지로 영상 한번 보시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코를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아까 눈 관리 마찬가지로 화장솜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혹시 모를 때를 대비해서 미지근한 물을 이렇게 조금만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고양이 코를 닦아보겠습니다. 네, 일단 물을 조금만 적셔볼게요. 이렇게 적셔서 물기를 좀 짜줍니다. 그 다음에 자, 얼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코딱지가 있는 거 보이시죠? 이 까만 코딱지가 이렇게 말라서 딱딱해지면 숨을 쉬기가 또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물 묻힌 솜으로 한번 살살 닦아볼게요. 아이 싫어 우리 아가. 언니가 잘 닦아줄게. 이렇게 안에서 바깥으로 살살살살 닦아주세요. 자, 이쪽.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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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맛있어. 네, 깨끗해진 알리의 모습입니다. 아이, 기분 좋아.
마지막은 귀입니다. 귀는 귀지가 많고 냄새가 날 때 관리를 해주시는 것도 좋지만 매일 관리를 이제 미지근한 물로 해주시거나 일주일에 한 번씩 정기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매일매일 관리할 때는 이제 귀지가 많이 없으니까 미지근한 물에 적신 거즈나 화장솜으로 간단하게 기름기만 없애주는 식으로 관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정기 관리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해주시면 되는데, 그때는 이제 귀 세정제를 이용해서 거즈나 화장솜에 이제 귀 세정제를 묻히고 살살 닦아주시면 됩니다. 좀 이제 귀에 깊숙한 곳을 할 때에는 고양이나 이제 강아지 전용 면봉이 있어요. 그걸로 이제 살살 조심해서 닦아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귀도 마찬가지로 영상을 보시고 다시 오겠습니다.
귀를 관리해야 할 때의 준비물입니다. 이번의 경우에는 매일매일 하는 데일리 케어를 할 때 준비물이라서 일단 미지근한 물하고 화장솜만 준비해봤어요. 정기 케어를 할 때에는 귀 세정제를 꼭 준비해 주셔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고양이 귀 속에 유분이 굉장히 많아서 귀 전용 세정제를 꼭 사용해야 이걸 깨끗하게 닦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일단 물로만 한번 닦아볼게요. 일단 물을 묻혀볼게요. 또 마찬가지로 짜주시고요. 그 다음에 일단 베리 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귀지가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생긴 거 보이시나요? 갈색으로 기름기가 많은 귀지가 이렇게 있어요. 이쪽도 그렇고 이쪽은 이렇게 바깥에까지 귀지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물묻힌 화장솜을 이용해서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베리 귀 닦자. 이렇게 귀를 뒤집어 주시고요. 너무 꽉 쥐면 고양이가 아파할 수 있으니까 살살. 이 고양이는 이렇게 귀 케어해 주는 걸 좋아해서 벌써 눈 감고 그르렁그르렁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는 손이 직접적으로 닿게 하지 마시고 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닦아주세요. 이렇게 나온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살 귀 안에 파가면서 고양이가 아파하나 안 아파하나 잘 보시면서 이렇게 닦아주세요. 귀 안도 이렇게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다른 쪽도 다른 새 부분을 이용해서 안에서 바깥쪽으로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네, 이제 베리 귀 깨끗해진 모습을 보겠습니다. 자, 귀 보이시나요? 아까 구석구석에 있었던 귀지가 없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쪽도 보면 한층 깨끗해졌죠. 이렇게 데일리 케어는 특별하게 세정제를 안 써도 그냥 물만으로도 이렇게 깔끔하게 귀지를 이제 닦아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솔트가 이렇게 자원을 해서 잘 안겨 있는데요. 솔트 귀 속을 먼저 보실게요. 솔트 귀를 보면 이렇게 아주 큰 귀지가 있는 건 아니지만 자세히 보면 기름기가 껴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쪽도 보시면 이쪽에는 제법 이제 갈색 귀지들이 좀 보이는데요. 역시 안에까지 이제 유분이 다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제가 이 세정제를 이용해서 이제 닦아보겠습니다. 네, 이 거즈에다가 세정제를 묻히겠습니다. 충분히 묻혀주세요. 자, 묻혔습니다. 다음에 고양이 귀를 살짝 뒤집고, 자, 이제 닦아보겠습니다. 역시 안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닦아주세요.
안에를 살살 고양이 귀 구조를 잘 봐가면서 아프지 않게, 자극이 되지 않게 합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누렇게 귀지가 또 기름이 이제 닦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반대편도 역시 마찬가지로 해줍니다. 귀를 잡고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살살 닦아내주세요. 솔트는 귀 닦는 걸 싫어하는데 오늘은 잘 참는 편이네요. 향기가 굉장히 좋아요. 역시 귀 세정제를 쓰면 그냥 일반 화장솜으로 닦는 거나 물을 묻혀서 닦는 거 달리 확실히 향기가 좋네요. 여기 이렇게 귀지가 나왔습니다.
네, 이상 고양이 얼굴 관리 1부 눈, 코, 귀 관리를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저희 고양이는 특히 베리는 귀를 닦아주거나 눈곱을 닦아줄 때 굉장히 편안해하면서 그르렁거리면서 즐기는 고양이인데요. 집사님들도 이제 고양이의 얼굴을 이제 깨끗하게 관리해 주시면서 고양이와 스킨십도 하고 또 친밀감도 더 높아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저는 그럼 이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양이었습니다. 뿅!